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노란자화상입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한남뉴타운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앞으로 규제지역이 해제될 걸로 예측되기 때문에 아, 나도 이런 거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해야 되겠구나. 어, 그렇게 관측이 되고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있었느냐. 지방의 투기과열지구 해제, 규제지역 조정 이렇게 해서 어, 투기과열지구 여섯 곳을 해제를 했고 조정대상지역 열한 곳을 해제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이 주택을 언제 구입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이 년을 실거주를 해야 되고 또는 안 해도 되는지. 자, 기본적으로 먼저 무주택 상태에서 내가 요 주택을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고 나서 샀다. 자, 여기서 먼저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얘기가 언제 나왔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 자료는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그때 나왔던 자료인데요. 실수요 보호와 단기 투자 투기 수요 억제를 위한 뭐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큐 앤 에이 이렇게 이런 자료예요. 자, 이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얘기가 언제 나왔는지 그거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때 나왔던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조정대상 지역이 어떤 건지 뭐 이런 것까지는 뭐 크게 고민하고 할 것도 없어요. 왜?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면 이런 이런 점들이 불편해지는구나. 투기과열지구는 이렇게 되고 투기지역은 또 이렇게 되는구나. 요 정도만 뭐, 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 세대 일 주택자일지라도 내가 이천십칠 년도 팔이 대책 이전에 주택을 구입했느냐 아니면 이후에 주택을 구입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건이 달라진다는 거죠. 어떤 양도소득세 비과세 조건이. 십칠 년 팔이 대책에서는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어떻게? 이 년 이상 거주 요건을 추가를 했다. 무주택자가 팔이 대책 이전에 내가 주택을 구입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보유만 이 년 이상을 하면 다른 주택이 없다면 양도세 비과세 구조로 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팔이 대책 이후에 주택을 구입하신 분은 일 세대 일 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이 년 실거주 요건이 추가가 됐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가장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내가 구입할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해제가 됐죠. 마침 내가 구입했던 주택이 그 해제된 곳에 있어. 나는 이 년 거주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안 해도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의 거주 요건이 적용되는 주택 매수, 주택은 매수 시점인지 매도 시점인지, 대책 발표일 다음 날 이후 취득 조정대상 지역 주택 이 년 이상 거주 요건, 대책 발표일 이전에 이미 취득한 주택은 거주기간 요건이 적용되지 않음. 자, 여기 당구장 표시가 중요하죠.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인 경우에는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더라도 양도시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을 하겠다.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내가 구입할 당시에 나는 무주택자였어. 근데 나는 주택이 있는 부모님과 동일 세대였어요. 그러면은 전체 세대를 놓고 보면 나는 유주택자인 세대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약을 먼저 해서 팔월 이일까지 잔금 친 사람들은 관계없이 뭐 달라지는 거는 나는 모르겠다. 관계없이 가. 그러면은 팔월 삼일 날 계약하고, 즉 팔월 삼일 이후에 계약하고 팔월 삼일 이후에 잔금, 당연한 얘기지만 그렇게 한 사람들, 나는 조정대상 지역일 때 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년 거주를 반드시 해야 된다. 계약은 팔월 전에 했어요. 칠월 십오일 날 계약했는데 팔월 이일 날 대책 발표가 나오고 팔월 삼일 이후 내가 한 달 텀으로 해서 팔월 십오일에 잔금을 치렀어. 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계약한 사람을 포함한 전 세대원이 무주택자였다면 계약 시점을 따라가서 이 년 거주 안 해도 되는 걸로 하고, 계약 시점, 계약금을 지불한 시점에 유주택인 세대원이었다면 요 주택은 이 년 실거주를 해야 된다 이거죠. 이 부분은 어, 특별한 케이스로 어, 해당되는 사람들은 썩 많지는 않은데 그 당사자한테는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같이 어, 잘 기억해 두셔야 할 것 같아요.